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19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시험은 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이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이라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아브라함처럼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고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시험은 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이라 하시면서 세 가지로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은 어떤 시험이며 어떤 복을 받게 되는지 본문 말씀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따라가면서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첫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은 순종의 시험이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 1절에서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왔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은 속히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과 사라는 조급해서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 아브라함이 합방을 하면서 그 아들 이스마엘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어쨌든 내 아내의 여종도 내 것이니 이렇게라도 이루시겠지라는 생각을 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을 때 그 약속이 이루어졌고 아들 이삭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하갈과의 사이에서 낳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을 보고 사라가 기분이 좋지 않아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요구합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고 하는데, 아니 놀리는 게 뭐가 대수길래 저렇게까지 내쫓으라고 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9절에 이 놀렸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놀렸다는 것은 단순히 장난으로 놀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해를 가할 의도를 가지고 그 이삭을 놀린 것으로 봐야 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성경은 아니지만 성경 뒤에 숨어있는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미드라시에 보면 하갈은 자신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우상을 교육하고 있었고, 이스마엘은 자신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니까, 그리고 나는 어쨌든 아브라함의 장자니까 아버지 재산의 3분의 2는 내 것이다, 이렇게 이삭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삭이 아니지, 나는 아버지 아브라함과 사라에서 나온 적통이니까 아버지의 모든 재산은 다 내 것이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스마엘과 이삭이 둘이 들로 갔는데 이스마엘이 활을 당겨서 이삭에게 화살을 쏘아 날립니다. 사라가 그것을 보고 깜짝 놀라 야단을 치니까 이스마엘이 웃으면서 장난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그 사실을 말하며 이스라엘은 위험하니 내쫓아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을 떠나보내야 하는 마음이 아프지만 사라의 요구대로 하갈과 이스마엘을 떠나보냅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남은 자식은 이삭 한 명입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이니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귀엽고 그냥 보기만 해도 흐뭇하겠습니까? 세상 전부를 다 준다고 해도 바꾸지 않을 만큼 소중한 아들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의 생각과 마음이 온통 자기 아들 이삭에게 집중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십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하나님이 100세에 주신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시험입니다. 번제는 짐승을 잡아서 가죽을 벗기고 내장을 꺼내고 뼈와 살을 발라 불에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가끔은 자신의 생각대로 했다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 이제 아들도 있고 삶이 좀 편안해졌는데 하나님은 또다시 아브라함에게 어려운 시험을 주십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이제 살만해지고 아들도 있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아직도 변함이 없는지 확인해 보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지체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어쩌면 하나님 그거 말고 다른 거는 내가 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지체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아침 일찍 일어나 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리아 땅의 한 산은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산을 말하는데 거리로는 한 70에서 75km 정도 되고요. 걸어간다면 빨리 가면 이틀, 천천히 가면 3일 정도. 오늘 성경 말씀에는 3일 정도 걸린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길을 가다가 쉴 수도 있고 휴게소도 있고 호텔도 있고 길을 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죠. 그러나 당시에 광야길을 3일 동안 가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밤에 광야길을 가다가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길을 떠나서 해가 지기 전에는 중간 지점의 마을에 들어가 숙소를 정해야 합니다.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 무슨 좋은 일이라고 아침 일찍부터 떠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까? 그것도 번제에 쓸 장작까지 꼼꼼히 챙기고 나귀의 안장을 치워서 철저히 준비를 하고 떠납니다. 지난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밤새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밤이 영원히 지속되어서 아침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았을까요? 아들을 번제로 드려야 한다는 마음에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그 밤을 지새우지는 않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무슨 죄를 지어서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지 이런저런 생각으로 그 밤이 괴로운 밤이 되지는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아침이 되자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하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남부러울 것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장 행복한 순간에 시험을 주셨을까요? 그렇게 세상적으로 가장 행복하고 남부러울 것이 없을 때 사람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나와서 간절히 울고 불고 기도하고 매달립니다. 금식하며 목숨을 걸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황이 좋아지고 내 삶이 살만해지고 평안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가고 불평과 불만이 솟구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서 신앙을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기 위해 시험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이 올 때 이것이 마귀의 시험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시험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시험이 오면 원망이나 불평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하는 시험이 마귀의 시험인지 하나님의 시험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시험이 나한테 왔을까요? 왜 이 시험이 나에게 닥쳐왔을까요? 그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것이 마귀의 시험인지 하나님의 시험인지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당하는 시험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용납이 되지 않더라도, 내 뜻과 맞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시험이라면 아브라함처럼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적인 평안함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지지는 않았습니까? 원치 않는 시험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십니까? 지금 당하는 시험이 마귀의 시험인지 하나님의 시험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적인 평안함으로 믿음이 약해질 때 시험이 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하는 시험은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것도 있지만 마귀의 시험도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이라면 대적해서 이겨내고 하나님의 시험이라면 아브라함처럼 명령을 받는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순종의 시험을 통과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은 믿음의 시험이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 7절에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가서. 아멘.
본문 4절 말씀에 보면 3일 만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 3일 길을 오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고 힘들고 고난의 길은 아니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 걸었던 3일 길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순종의 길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십자가의 고난을 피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아브라함은 3일 길을 걸어오면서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피해가게 해주세요. 이 잔만 아니면 내가 다른 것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간절한 기도를 얼마나 했을까요? 그러면서도 다시 제 뜻대로 마시옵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반복해서 드리지 않았을까요? 아마 사탄의 끈질긴 유혹도 있었을 것입니다. 미드라시에 보면 그렇게 길을 가는 아브라함에게 사탄이 계속 따라오면서 유혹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탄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지금 바보 같은 짓을 하러 가는 거야. 하나님이 그런 잔인한 명령을 내릴 이유가 없어. 그런 분이 아니야. 세상에 어느 법에 아들을 번제로 죽이라는 법이 있어. 이렇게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이삭에게 갑니다. 그래서 이삭아, 너의 늙은 아버지가 너를 왜 데리고 가는지 아니? 어리석게도 너를 죽이려고 데리고 가는 거야. 너는 어이 어린 나이에 죽게 되었으니 얼마나 불쌍하니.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러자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어떤 소년이 말하는 소리가 들려요. 자꾸 말을 하는데 혹시 아버지도 들리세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래, 나도 듣고 있다. 조심해라, 사탄이다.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탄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탄에게 물러가라고 소리를 질렀고 사탄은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에 사탄의 유혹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수없이 우리는 사탄의 유혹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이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과 섬김을 말하면 사탄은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교회가 원하는 것보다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고 유혹합니다. 교회의 영적 질서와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진짜 주님의 뜻이라고 유혹합니다. 물론 사탄이 우리 마음에 그 마음을 요동치게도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사탄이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혹합니다. 꼭 그렇게 유난을 떨어야 되냐? 신앙생활은 꼭 그렇게 유난 떨지 않아도 돼. 충성하지 않아도 돼. 그래도 하나님은 너를 반드시 구원해 주셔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실 거니까 그냥 중간 정도만 왔다 갔다 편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해. 이렇게 유혹합니다. 얼마나 달콤하고 그럴듯한 유혹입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책임감이나 사명감의 무게에서 벗어나니 얼마나 행복감이 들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시겠습니까? 그래, 이것이 복음이구나. 내가 그냥 어중간하게 왔다 갔다 하면 되지. 내가 굳이 충성할 필요도 없고 헌신할 필요도 없고 순종할 필요도 없지. 그래, 그냥 어중간하게 왔다 갔다 하지. 저렇게 미련하게 열심을 낼 필요 없어. 아, 이게 복음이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런 생각이 들 때, 누군가에게 나에게 그렇게 말할 때 그것이 사탄의 달콤한 유혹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럴수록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믿음의 자리, 헌신의 자리, 충성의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죄악으로 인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시고 심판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예언에는 귀를 막았습니다. 듣기가 싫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심판하지 않으실 거야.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은 저 바벨론을 물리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이렇게 거짓 예언을 했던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말에 더 귀가 솔깃했고 위로와 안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 하나냐를 심판해서 죽게 하셨고 결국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사탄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온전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내 마음에 거리낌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무 거리낌이 없이 그저 잘한다 잘한다만 하고 있고 그 이야기만 듣는다면 그 달콤함에 여러분들은 결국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자신을 유혹하며 괴롭혔던 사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도착한 곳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번제에 쓸 나무를 지게 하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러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먼 훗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이 달려 죽으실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자신이 달려 죽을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예수님을 보시면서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시고 얼마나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셨겠습니까? 내용과 상황은 다르지만 지금 이삭도 자신을 불태울 장작을 치고 아버지와 함께 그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삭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속으로 얼마나 울었을까요? 그렇게 아브라함이 속으로 울고 있을 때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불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마도 이삭은 아버지가 드리는 번제를, 제사를 자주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에 동참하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신앙의 훈련을 받았을 것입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부모가 보여주는 신앙의 훈련이 자녀에게 가장 좋은 훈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아들 이삭도 아브라함의 신앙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아니, 다른 것은 준비가 다 되어 있는데 오늘은 아버지가 이상하네. 분명히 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왜 제물은 없을까? 그래서 그 생각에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셨다고 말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대신해서 제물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것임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낳은 아들을 통해 사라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5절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7장 15절에서 16절에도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드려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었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번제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이르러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제물만 올려놓으면 되는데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묶어서 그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급기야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자신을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 자신이 번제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음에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 이삭은 순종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도 좋지만 그 아들 이삭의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삭은 자신을 묶는 아버지를 뿌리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반드시 이유가 있고 섭리가 있음을 믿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신앙의 훈련을 얼마나 잘 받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의 신앙과 순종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셨고 아브라함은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믿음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미리 숫양을 예비해 놓으셔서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 수 없는 일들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신 적은 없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어서 순종하지 못하신 적은 없으셨습니까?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으셨습니까? 사탄의 달콤한 유혹을 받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십니까? 어쩌면 사탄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지신 분은 안 계십니까? 알 수 없는 일들과 내 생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섭리가 있음을 믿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을 내려놓게 하는 사탄의 달콤한 유혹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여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인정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면 번성의 복을 받는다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까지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렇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번성의 복을 주십니다.
비록 지금은 아들이 이삭 하나이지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자손이 많아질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점령할 것이라는 뜻으로 훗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는 말씀의 다른 뜻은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가 오실 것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마귀의 자녀로 죄 가운데 살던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한 우리들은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하시겠다는 번성의 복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번성의 복이라고 하면 꼭 자기 혈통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것을 생각하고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는 것을 물질적인 개념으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없어진 물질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영적인 것으로 우리에게 번성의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번성의 복을 내 혈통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는 것을 세상적인 물질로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는 사람들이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그들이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자녀들이 늘어나는 것이 번성의 복이고, 믿음의 자녀들이 늘어날수록 마귀의 나라가 무너지기 때문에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우시고 부어주십니다. 건강의 복을 주십니다. 물질의 복을 주십니다. 자녀들이 잘되고 형통하게 되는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처럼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순종과 믿음으로 통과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번성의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시험은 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이라 하시면서 세 가지로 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은 순종의 시험이라 하셨습니다. 둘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은 믿음의 시험이라 하셨습니다. 셋째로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면 번성의 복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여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순종과 믿음으로 통과해서 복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한 희생 제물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시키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되게 하셨고 구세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사람들은 실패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과 사람들은 깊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었습니다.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순종과 믿음으로 통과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번성의 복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